안녕하세요, 애플사랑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그, 오늘 강신을 받으려고 해요. 이거 강신 받을 건데, 이 점토는 준비물이 세 개밖에 안 들어가고요. 출처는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어요. 네, 출처는, 이게 제가 방송을 안 할 때 만든 건데, 지금 다시 새로 만든 거거든요. 네. 그래서 아직은 모르겠는데, 이거 지금 강신 받을 거예요. 네. 이 점토고요. 기포가 원래 더 많은데 아까 한번 열어봐서 기포가 좀 나갔어요. 솔솔솔솔 흘렀는데 제가 아까 더 터뜨려서 되게 재밌어요. 터뜨린 것도 있고 흐르는 것도 흐르 여기 묻은 것도 이렇게 떼고 잘 흘러요. 엄청 잘 흘러져. 네, 이렇게 잘 흐르고 탱탱해요. 탱탱하고 손에는 안 묻어요. 이렇게 해도 안 묻고. 손을 다 만져볼게요. 그리고 랩도 이렇게 잘 되고 진짜 잘 되죠, 랩. 이제 풍선도 한번 불어볼게요. 네, 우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묻었을 때 뭐 이거 떼가지고 뭐 하나하나 이렇게 닦을 게 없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할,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보세요. 한 번에 쫙 돌리고 돌리고 하시면 돼요. <laughs> 이렇게. 이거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, 이거는 댓공 말고 어, 댓공으로 할, 댓공? 댓공보다는 강신, 강신, 네, 알트 댓공이나 강신. 네, 댓공은 하지 않고 그냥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강신으로. 네, 그리고 이 강신은, 어, 두 명 이상 왔을 때, 강신요라는 게 두 명 이상 왔을 때, 그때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출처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잘 모르겠고요. 출처가 있으면 말을 해주세요. 악플 달지 말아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하시고, 근데 이렇게 손에 일부러 묻게 하는 거예요. 지금 손을 이렇게 많이 터뜨렸는데 여긴 안 묻었, 여기 이렇게 묻었어. 아, 짜증나. 이게 뭐야 이러는데, 이거를 그냥 이거를 돌리고 돌리고 하거나 그냥 꾹 한번 눌러주면 다 달라붙은 게 떨어져요. 여기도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떼주시면 다 떨어져요. 어, 근데 물기도 하나도 없고, 물기도 하나도 안 묻어요. 물기 하나도 안 묻고 진짜 좋아요. 얘는 굳혀보고는 있는데 아직 안 굳었어요. 어제 저녁 늦게 굳혀서. 이렇게. 그럼 안녕. 덱, 어, 강신 두 명 이상 오면은 네, 할게요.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